안녕하세요. 건담홀릭의 아인스입니다. 오늘 준비한 동영상 리뷰는 nxedge 시리즈 두 번째 제품 마징카이저를 준비해봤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게 해당 제품의 모습이고요. 오늘도 본 리뷰에 앞서서 먼저 평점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의 평점 십 점 만점에 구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서 감점 요소가 있었는지는 이어지는 본 리뷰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품 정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매일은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칠일, 가격은 이천칠백 엔. 특이사항으로서 전용 조인트로 터보 스매셔 펀치 재현이 가능하고요. 전신 이십 개소에 달하는 가동에 의해서 여러가지 액션 포즈 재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용 스탠드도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등장 작품, 예, 마징카이저. 마징가 시리즈 미디어 믹스 중 하나로서, 예, 원래는 슈로대 오리지널이었던 마징카이저를 주역으로 삼아 애니화한 작품으로 총 칠 화의 오브이에이로 만들어졌습니다. 시작부터 코우지가 탄 마징가 제트가 아스로 남작에게 강탈당하는 장면으로 시작이 되었는데, 이는 마징카이저를 등장시키기 위한 방아쇠로 코우지는 이 마징가를, 마징카이저를 타고 닥터헬과 다시 싸우게 됩니다. 다음으로 해당 기체 마징카이저, 카부토 주조 박사가 마징가 제트 개발 이후 만들어낸 신도 악마도 넘을 수 있는 마징가입니다. 기계수에게 마징가 제트를, 제트를 강탈당하고 날아간 코우지가 호버파일드 유도 기능으로 찾아낸 격납고에 있었습니다. 예, 디바, 디자인도 리파인되었고 비행장치인 카이저 스크랜더가 제트 스크랜더 마찬가지인 탈착식으로 변경이 되었고 카이저 블레이드라고 하는 대검이 무장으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방어력이 특히 강조되어서 작중 어떤 공격을 받아도 끄떡없는 무지막지한 단단함을 보여주었고요. 유일한 파손은 기껏해야 전기 공격으로 인해서 조종석이 overheat로 파열됐던 것 뿐이었죠. 기체 자체는 단 한 번도 타격을 입은 적이 없었으며 장갑에 흠집 하나도 안 나는 그 엄청난 강도는 참 무시무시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한번 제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nxedge 시리즈 제이 탄으로 등장한 마징카이저. 어, 저희가 알고 있는 일단 마징가에 비하면 상당히 더 무시무시해진 외관이 상당히 인상적인데요. 예, 전체적으로 한번 쑥 돌려보면은 어, 단순한 이 에스디처럼 이렇게 극단적인 축소가 아닌, 예, 절묘한 비율로 축소가 되어 있어서 크기는 작지만 예, 프로포션이나 이런 디테일은 상당히 잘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어, 날개를 구성하고 있는 이 카이저 스크랜더 같은 경우에는 이 날개 쪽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몰드로 이런 디테일을 다 표현을 해놨고요. 그리고 또 이러한 카이저 스크랜더는 또 탈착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탈착이 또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인 이제 얼굴 부분부터 좀 이렇게 디테일을 좀 살펴보면은, 예, 얼굴, 이 무시무시한 인상이 잘 살아있는 이러한 마징카이저의 얼굴 부분, 도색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처리가 되어 있고요. 가슴에 박쥐날개 같은 이러한 장식이라든지, 요 소체부의 이런 몰드라든지, 예, 사이즈는 분명히 작지만 예, 디테일은 상당히 잘 나와 있다라는 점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크기는 작지만 아주 잘 나온 제품인 건 맞네요. 자, 외관은 전반적으로 한번 쭉 살펴봤고, 이제 가동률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동률, 다른 제 뭐 이전에 나왔던 넥스엣지, 스트라이크 프리덤하고 큰 차이점은 없지만 한번 좀 살펴보면은 어깨, 에 뭐 <clears throat> 그렇게 눈에 띄지는 않지만 약간 이제 빠져나오는 어깨 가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살짝 나오는 어깨 가동을 가지고 있고, 팔꿈치 부분, 예, 구십 도 정도 이렇게 딱 구부러지는 가동을 가지고 있고요. 허리 같은 경우에는 회전을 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예, 잘 돌아가는 허리 회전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관절, 생각보다는 좀 많이 각도가 벌어지는 이 고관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백팔십 도처럼 일자로 딱 뻗기에는 살짝 무리가 있지만, 예, 그래서 상당히 많은 큰 각도로, 예, 벌어지는 고관절을 볼 수가 있고요. 무릎, 네, 무릎도 각도상으로 거의 구십 도에 가까운, 예, 무릎 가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발목의 경우에는 이 발목 파츠 부분이, 예, 감싸기는 부분이 좀 크다 보니까, 예, 약간의 좀 제약은 있지만 그래도 좀 잘 움직이는, 예, 발목을 가지고 있고요. 전반적인 가동률은 뭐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예, 여러가지 액션 포즈를 취하는 데 있어서, 어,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예, 잘 움직이는 관절 가동 포인트를 또 보여주고 있죠.
그럼 이제 들어있는 부속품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징카이저 소체를 제외하고요. 어, 들어있는 부속품으로 어, 이 거대한 대검, 예, 잠깐 좀 클로즈업을 좀 초점을 다시 맞춰보면 거대한 대검인 카이저 블레이드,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메칼 손잡이 부분, 예, 요런 부분에도 이 작은 부분이지만, 예, 저 가운데 Z자 새겨진 게 보이시죠? 예, 이 작은 사이즈지만 상당한 디테일 볼 수가 있고요. 칼날을 이제 맥기는 아니지만 이제 은색 처리를 해서, 예, 이런 식의 빛 반사도 살짝 좀 나게끔 광택이 나는, 예, 이러한 디테일, 상당히 괜찮은 디테일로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도 아이고 마징카이저와 거의 동일한 크기로 이렇게 사출이 되어 있고요. 예, 손에 끼워주는 것으로 간단히 액션 포즈 때, 예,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마징카이저의 무기 부속이 되어 있고요. 이 외에도, 어, 이제 별도로 들어있는 주먹 파츠, 기존에 들어있는 것과 차이점이라는 다음에 손, 손목 각도가 살짝 이렇게 틀어져 있다라는 점, 예, 약간 아래로 처져 있죠. 이렇게 처져 있는 주먹 파츠가 하나 더 부속이 되어 있고, 이따가 소개해드릴 어, 제가 명칭이 뭐였더냐, 터보 스매셔 펀치 연출을 할 때 써먹을 수 있는 이 연결 조인트 파츠 두 개가 부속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스탠드 연장용, 예, 기다란 봉 세 개와 그리고 전용 스탠드, 요렇게 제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뭐 풍성한 구성이라고 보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충시, 어, 필요한 것들은 다 들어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예, 요렇게 제품 구성까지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스탠드를 좀 보도록 하죠. 예, 마징카이저에 올려놓고 이제 쓸 수 있는 스탠드인데, 어, 스탠드 자체는 앞서 예전에 리뷰를 해드렸던 스트라이크 프리덤 스탠드와 동일합니다. 예, 완전히 동일합니다. 이제 다른 스탠드와 연결해서 써먹을 수 있는 이 조인트가 각 이렇게 외곽에 구현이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을 이제 여기에 맞춰서 각 다른 스탠드와 연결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어, 이제 거치를 할 수 있는 이 봉은 요 가운데 구멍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 꼽혀 있는 이런 구멍에 맞춰서 뭐 자유자재로 원하는 위치에다 이렇게 꼽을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각도 조절은 또 가능은 한데, 예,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액션 베이스처럼 이게 좀 스무스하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이게 각이 져 있는, 이렇게 쭉 당겨서 보면은 이게 육각형 형태로 이게 각이 져 있다 보니까 예, 육각형에 맞춰서 특정 각도로만 딱딱 움직이는 이러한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예, 각도를 조절할 때마다 살짝살짝 부품을 빼서 꼽아야 되는, 뺐다 꼽았다 해줘야 되는 약간 불편함이 있지만 그만큼 이제 튼튼하게 고정된다라는 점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이제 다른 스탠드와의 조합 면에서는 아까 보여드렸던 요 봉 같은 경우에도 네, 이렇게 올려놓고 이 위에다가 <clears throat> 요 위에다가 이제 다른 스탠드를 그대로 또 꼽아서 이렇게 연 장식을 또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다용도 스탠드. 야, 요렇게 살펴봤고, 어, 이제 마징카이저를 요 위에다가 <clears throat> 올려놓을 수가 있는데 <clears throat> 마징카이저를 올려놓을 때는 이제 두 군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고관절 부분, 요 가운데 <clears throat> 여기 구멍을 사용하든지 아니면은 여기 <clears throat> 카이저 스크랜더 이번에도 구멍이 꼽혀 있으니까요. 각각 어, 원하는 곳에다가 맞춰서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관절의 사용 시에는 이런 형태로 예, 이렇게 올려놓을 수가 있겠고요. 아니면 이제 카이저 스크랜더 부분에다가 자, <clears throat> 뭐 이런 식으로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양쪽 다 호환이 되는 부분이니까 이거는 뭐 개인 취향에 맞춰서 <laughs> 네, 상황에 맞춰서 골라서 쓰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전시가 가능한 스탠드 파츠까지 이렇게 쭉 살펴봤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마징카이저의 이 카이저 블레이드 말고 또 다른 무장이라 할 수 있는 이 터보 스매셔 파츠를 활용하는 법을 좀 보도록 하죠. 뭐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예, 터보 스매셔 파츠는 일단 카이저 블레이드를 좀 제거를 하고요. 어, 카이저, 어, 터보 스매셔 파츠를 쓰려면 일단 팔을 빼주셔야 되는데 <laughs> 자꾸 요게 빠지더라고요. 예, 이 부분을 쓰는 게 아니라 예, 요 주먹 부분, 이 황금색 요 팔꿈치 관절을 제외한 이 나머지 손 파츠를 분리를 해줍니다. 처음에 한번 요렇게 빠지기 시작하더니 뽑을 때마다 요렇게 빠지네요. 예. 이렇게 팔뚝을 뽑아 주시고 좀 미리 세팅을 좀 살짝 쿵 하고 싶은데 얘가 이렇게 균형을 못 잡니?
예, 뭐 간단하게 좀 이렇게 잡아놓고, 예, 요렇게 빼놓은 파츠에 앞서서 보여드렸던 예, 터보 스매셔형 이 조인트 파츠를 이 팔뚝 부분에 이 관절에 맞춰서 꼽아줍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시고요. 이 연결한 파츠는 앞서 보여드렸던 요 스탠드. 어이. 자, 이 스탠드 매번 꼽을 때마다 뺐다 꼽아야 한다는 점이 상당히 불편한데, 예, 요걸 앞에를 꼽을 방향을 잡아주시고 그대로 펀치를 이게 조인트가 호환이 되기 때문에 꼽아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어디 보자. 음, 뭐 이런 식으로 올려주면은 좀 서자. 자, 각도 적당히 각도 좀 살짝 맞춰주면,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로켓 펀치의 일종이라 할 수 있는 이 터보 스매셔 펀치, 이렇게 발사 장면을 연출시킬 수 있습니다. 네, 봉이 하나라서 <laughs> 예, 스탠드 봉이 하나라서 펀치가 하나밖에 안 되는데 파츠는 하나가 더 있으니까요. 예, 다른 이 스탠드 파츠, 예를 들어서 이미 발매됐던 스트라이크 프리덤 스탠드를 안 쓴다 그러면 이제 그 스탠드까지 해서 뭐 두 개의 터보 스매셔 파츠를 동시에 날리는 장면도 뭐 연출을 할 수가 있겠죠. 자, 뭐 이런 식으로 터보 스매셔 연출까지 살펴봤고요. 뭐 추가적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머리에 있는 으짜, 예, 요 부분, 아, 명칭이 갑자기 순간 또 깜빡했는데 잠깐 명칭이 뭐였더라? 뭐였지? 아, 호버 파일더. <laughs> 갑자기 명칭이 생각이 나지 않아. 예, <clears throat> 머리 정수리에 있는 호버 파일더는 분리가 가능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꼽혀 있었는데 이렇게 뽑아서 볼 수는 있는데요. 뭐 여기서 이제 호버 파인더를 변형을 해서 이렇게 비행기 형태로 다시 돌리는 건 불가능하고요. 이런 식의 이제 분리는 가능하다라는 거, 이렇게 조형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것만 이렇게 또 추가적으로 살펴봤습니다. 다시 꼽아두도록 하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넥스엣지 두 번째 제품 마징카이저 살펴봤습니다.
자, 이 넥스엣지 라인업이 건담에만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메카닉으로 출시된다고 하는 점에서 기대가 됐었던 이 마징카이저였습니다. 예, 실제 제품도 상당히 품질은 좋습니다. 예, 아담하게 축소가 되었지만 잘 잡혀있는 프로포션이고요. 사이즈에 비하면 상당히 잘 표현되어 있는 디테일과 가동률, 예, 뭐 전반적으로 품질은 상당히 좋았습니다. 마징카이저의 수많은 무장들이 전부 다 구현되어 있지는 않지만 이 터보 스매시, 에, 터보 스매셔 펀치랑 이 카이저 블레이드가 잘 구현되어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군요. 뭐 스트라이크 프리덤에 이어서 이 마징카이저까지 보고 나니 예, 이 넥스엣지 라인업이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다음에 나오는 데스티니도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지금 최근에는 이제 아이지 더블 아니 아이지래. <laughs> 네, 넥스엣지 더블 오 라이저까지 지금 예약 일정이 딱 나와 있던데, 어, 앞으로의 넥스엣지 라인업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 GundamHolic 채널 그리고 같은 식구인 게임홀릭 그리고 펫홀릭 티비도 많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